더워요. <laughs> 예스리안 여러분 안녕하세요. 예슬이에요. 여러분 정말 무더운 여름이 찾아왔습니다. <laughs> 영상 시작부터 한숨이네요. 오늘 여러분들께 보여드릴 영상은 7월 룩북 컨텐츠예요. 사실 이 룩북 촬영은 정말 몇 년 만에 하는 것 같은데 보여드리지 못했던 이유가 저는 한 가지 스타일을 고집하지 않아요. 정말 다양하고 여러 가지의 스타일을 도전하는 걸 굉장히 좋아하는 사람이라서 항상 영상 콘텐츠를 촬영하기에 앞서서 아, 무언가 컨셉이 있어야 할 것 같은데? 어떤 컨셉으로 잡으면 되지? 하지만 이것도 좋고 저것도 좋아. 이런 생각 때문에 항상 촬영을 미뤄왔던 것 같아요. 그런데 앞으로는 저답게 다양한 컨셉으로 여러분들께 보여드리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오늘 이렇게 카메라를 켜봤고요. 앞으로는 매 월마다 룩북을 보여드리려고 해요. 다양하고 예쁘고 또 비교적 구매하기도 쉽고 그런 옷들 위주로 보여드릴 예정이니까요. 매월 룩북 컨텐츠도 많이 많이 사랑해주셨으면 좋겠어요, 여러분. 그러면 오늘 제가 준비한 7월 룩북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보여드릴 룩은요, 올드런드리의 원진 스튜디오라는 브랜드예요. 이 브랜드는 제가 정말 정말 좋아하는 스타일이 가득 들어있더라고요. 굉장히 키치하면서도 레트로하면서도 캐주얼하면서도 유니크하면서도 아주 그냥 정말 너무 예쁜 제품들이 많은 브랜드라 저 여기서 많이 텅장됐죠, 이미. 아무튼 첫 번째로 보여드릴 룩 또한 원진 스튜디오의 벨트 카라 미니 원피스예요. 짜란, 이렇게. 이 스트라이프 패턴이 뭔가 고급스러우면서도 지적인 느낌이 들게 하더라고요. 아, 저 옷 굉장히 굉장히 갖고 싶은데? 라는 생각을 했고요. 또 이 카라 느낌이 굉장히 복고 스타일이잖아요. 굉장히 복고풍, 레트로한 느낌도 좀 나기 때문에 축제나 페스티벌 갈 때도 입기 좋을 것 같아요. 사이즈 같은 경우는요, 미디움 사이즈예요. 제가 원진 스튜디오에서는 보통 라지 사이즈를 입거든요. 이번에는 미디움 사이즈를 한번 입어봤어요. 그래서 약간 약간 타이트한 감이 있습니다. 여러분 감안하고 봐주세요.
미디움 사이즈를 입을 수 있었던 이유는 뒤에가 밴딩 처리가 되어 있어요. 그래서 생각보다 신축성이 있기 때문에 제가 미디움 사이즈를 입을 수가 있었고요. 이 벨트 같은 경우는 세트로 와요. 뭔가 좀 더 스타일리시한 느낌이 들긴 하죠. 벨트가 있으니까. 윗부분은 뭔가 이렇게 섹시하게도 여러분들은 저보다 좀 더 섹시하게 연출하실 수 있을 거예요. <laughs> 잠깐 눈물 좀 훔칠게요. 밑에는 또 사랑스럽게 이렇게 플리츠 스커트 형태로 이렇게 빠져줬기 때문에 굉장히 편합니다. 안에 속바지 입으시고 편하게 다니셔도 좋을 것 같아요. 벨트도 굉장히 사랑스러워가지고 이게 뭐라 그러죠? 너무 예쁘죠? 그냥 키치하고 너무 예뻐. 이 큐빅의 디테일 보이세요? 이게 포인트입니다. 약간 레트로 감성. 90년대, 2000년대에 딱 했을 것 같은 왕 벨트죠? 딱 뺀 모습은 이렇게 해도 예쁘고 안 해도 예쁘고 딱 치마가 옆으로 빠져있기 때문에 몸매가 좀 좋아 보이는 효과가 있다라는 거. 저는 지금 워커를 매치해봤는데요. 구두를 신어도 다른 느낌이 날 거고 또 요즘 유행하는 부츠 있잖아요. 미들 부츠를 신어도 굉장히 유니크하고 키치하게 표현이 될 것 같아요. 저는 사실 여기에 해군 모자를 쓰고 싶었거든요. 근데 해군 모자를 구할 수가 없어서 쓰진 못했지만 이렇게 베레모를 연출해도 예쁘죠? Small, medium, large 이렇게 세 가지가 있기 때문에 체형에 맞게 데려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끝! 두 번째 룩 보여드릴게요. 원진 스튜디오의 레이스 미니 원피스예요. 이번에는 완벽하게 펑키한 느낌으로 준비를 해봤어요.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색상이 두 컬러였어요. 화이트하고 블랙. 그래서 저는 지금 블랙 색상을 입어봤고요. 개인적으로 저는 화이트 색상 무조건 구매할 거예요. 너무 예뻐요, 이거. 펑키의 그 자체. 허리선에도 약간 볼륨감이 있어가지고 이 와중에 라인까지 살려줬다는 거. 펀칭이 되어 있어요. 이제 여름철에 딱 시원하게 입으실 수 있는. 근데 뭐니 뭐니 해도 포인트는 코르셋 부분이 아닐까 싶어요. 굉장히 예쁘죠? 이 코르셋 부분이 마치 중세시대 느낌? 제가 이렇게 막 머리도 따서 이렇게 리본도 해보고 이랬던 이유가 뭔가 중세시대 꼬마 공주 느낌? 말씀드리면서 약간 부끄럽긴 한데 아무튼 이런 느낌이 들어서 저는 이렇게 연출을 해봤고 요거를 이렇게 오프숄더로 해보니까 귀엽고 예쁘더라고요. 물론 이 제품은 오프숄더 느낌으로 나온 제품은 아닌 것 같아요. 너무 괜찮죠? 안 어색하지 않나요?
요 미니 드레스에서도 역시 저는 워커를 매치했지만 여러분들 뭐 구두 신어도 예쁠 것 같고요. 또 스포티하게 운동화 신어도 귀여울 것 같아요. 목 올라오는 양말 신으시고 운동화 신으셔도 딱 스포티하게 귀엽게 연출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하지만 저는 뭐니 뭐니 해도 이 워커가 가장 좋더라고요. 펀칭 레이스의 이런 캉캉 스타일 좋아하시면은 원진 스튜디오의 레이스 미니 드레스 이거 완전 추천드립니다, 여러분. 약간 balletcore look에도 잘 어울릴 것 같지 않나요? 제가 처음에 보여드렸던 룩하고 지금 이 드레스가 제 아주 완벽한 one pick이었어요. 아직까지 Instagram에 업로드를 하지 않았어요. 아끼고 아낀다는 뜻이겠죠? 그리고 이 제품은 지금 올드런드리에서 완전 베스트 제품이더라고요. 베스트 제품은 여기가 약간 핑크 색깔? 이렇게인 것 같은데 저는 실버 색상을 택했어요. 이렇게 이만큼 들어가고요. 핸드폰도 쏙 들어가는 크기. 제가 프로 맥스거든요. 아이폰 11 프로 맥스인데 쏙 들어가고, 매주는 것보다는 저게 포인트인 것 같더라고요. 이렇게 들고 다니는 느낌이거나 이게 줄 변동이 안 돼서 매면은 키에 따라 좀 다를 것 같긴 해요. 제가 매면 이런 느낌? 귀엽다. 뒤에는 이렇게 지퍼 형태로 되어 있어서 아까 살짝 혼자 입기에 조금 힘들었다. 제가 키가 165에 53kg예요, 여러분. 원진 스튜디오 제품은 살짝 타이트하게 나오는 느낌이긴 해요. 일단 옷 자체가 대부분 좀 타이트한 제품들이 많기 때문에도 그러겠지만 기본 라지 사이즈를 생각하시면 안 돼요. 딱 그냥 라지 사이즈면 딱 라지 사이즈에 딱 이런 느낌? 지금도 라지 사이즈인데 이렇게 막 낭낭한 느낌은 아니잖아요. 그런 느낌. 그리고 웨이브 넣으면 너무 사랑스러울 것 같아요. 제가 오늘 생머리로 왔는데 뽀글뽀글 히피펌을 해도 예쁠 것 같고 따도 귀여울 것 같고요. 모자를 써도 예쁠 것 같고요. 세 번째 룩으로 가보실까요? 예스리아 픽 세 번째 룩은요, 방금까지 보여드렸던 원진 스튜디오 브랜드 제품이에요. 상하이 다요. 너무 예쁘지 않나요? 이번에는 유행하는 카고 룩으로 좀 준비를 해봤는데요. 먼저 상의 먼저 보여드릴게요. 굉장히 부들부들한 재질의 니트 나시예요. 크롭 기장이 너무 짧지 않아서 하의 매치하기가 너무 쉽다랄까요? 이 크롭 티셔츠 너무 짧은 거 싫어하시는 분들은 이거 데려가시면 후회 없으실 거예요. 딱 가려져요, 딱. 뭔지 아시죠? 너무 짧지 않아서 밑에 매치하시면 딱 그냥 날씬하게 연출하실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요즘 크롭티들 다 너무 짧아. <laughs> 나 못 입거든요. 근데 딱 아, 이건 될까? 하고 딱 데려와 봤는데 제가 원하는 길이에 딱딱 여기서 멈춰줘가지고 가슴 여기 있잖아요. 여기서부터 이만큼이 내려오는 거예요. 여름철에도 입기 나쁘지 않을 정도의 두께감이기 때문에 니트 재질이어도 더워 보이지 않고요. 실제로 덥지 않아요. 또 포인트는 사랑스럽게 리본을 묶을 수 있게 이렇게 있고 약간 반 목폴라기 때문에 귀여우면서도 약간 세련됨까지 또 연출하실 수가 있다는 거. 뒤에 모습은 이렇습니다. 제가 입은 상의 사이즈는 미디움 사이즈예요. 밑에 카고 스커트, 이 제품도 원진 스튜디오 브랜드 제품이고요. 요즘 유행이 카고래요, 여러분. 이 포켓이 카고답게 왕 포켓이 있어요. 그래서 골반이 없는 제가 입어도 좀 몸매가 좋아 보이는 그런 효과가 있지 않을까. 치마이지만 안에 바지예요. 안에 습한 속바지가 되어 있더라고요. 그래서 너무 좋았어요. 왜 원래 치마 입을 때 안에 속바지 맞춰 입으면 울거나 그럴 때 뱃살처럼 보이고 좀 그런 게 고민이시지 않나요? 저는 뱃살이 많은 사람으로서 그 부분은 굉장히 항상 신경 쓰는 편이거든요. 그런데 이렇게 올인원 형태로 나와주면은 너무 감사하더라고요. 그래서 여기에 그냥 제가 선물 받은 그 연장이 선물해준 이 토끼를 달아봤는데 안 이상하지 않나요? 그리고 사실 저는 여기에 아까 계속 신었던 워커를 매치하려고 하다가, 아니요, 솔직하게 말씀드릴게요. 제가 이번에 핑크 색깔 장화를 구매했거든요. 아직 신고 나가본 적은 없는데 자랑하고 싶어서 여기 매치를 해봤어요. 이거는 인터파크에서 2만 원대 주고 구매한 제품이거든요. 근데 괜찮더라고요. 기장감은 좀 더 길었으면 했지만 괜찮아. 2만 원대이기 때문에 이제 방수만 잘 되면 문제없지. 요 카고 치마 같은 경우는요, 색상이 핑크 색깔, 올리브 색상 이 두 가지 중에서 굉장히 고민을 했는데 올리브 색상의 카고 스커트가 하나 집에 있어서 이번에는 핑크 색깔 컬러를 선택을 해봤는데 이 사이트에 그 소재에 대해서는 설명이 없어가지고 제가 디테일하게 설명을 못 드리겠는데요. 약간 톡톡한 재질이에요. 그래서 가을까지도 겨울에도 입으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막 두껍지는 않은데요. 약간 스웨이드 느낌 같기도 하고 벨벳 느낌 같기도 하고요. 그래서 이거는 계절 상관없이 입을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네, 네 번째는 약간 브라운 느낌으로 연출을 해봤어요. 약간 나름 cowgirl 느낌? 일단 이 그래픽 티셔츠는요, 되게 늘어나는 신축성이 좋은 티셔츠예요. 이 그래픽이 예뻐서 제가 한번 데려와 봤는데 보라보라 하면서 뭔가 민트 색깔의 이 그래픽이 뭔가 몽환적이면서도 이거 코디하기 좀 괜찮겠는데? 사실 이게 지금 미디움 사이즈여가지고 제가 어깨가 넓다 했잖아요. 전 라지 사이즈를 샀어야 됐을 것 같아요. 미디움 사이즈니까 약간은 작네요, 저한텐. 이 벨트 같은 경우는요, 아까 전에 첫 번째 룩에서 세트로 왔던 벨트인데 이렇게 매치해봐도 나쁘지 않지 않나요? 벨트 빼볼게요. 요즘 카고가 유행이라더니 카고템들이 되게 많더라고요. 이 카고 스커트는요, 라지 사이즈예요. 카고 소재이기 때문에 이렇게 늘어나는 그런 느낌은 아닌데 이게 최대예요. 이렇게? <laughs> 이런 느낌? 그리고 저는 이 리본 모양의 포켓이 있기 때문에 시도를 하게 되었어요. 저 진짜 그냥 비닐봉지에 리본만 이쁘게 묶여있어도 아마 이쁘다 이럴걸요. 난 리본이 너무 좋아요. 유행이 안 끝났으면 좋겠어, 제발. 이 리본은 사실 이 위에 윗 포켓을 묶는 용도인 것 같아요. 이렇게 여기다 리본 넣어서 이렇게 묶으라고 하시는 것 같은데 그냥 저는 안 묶었어요. 여기 뭐 흰 티, 그냥 기본 흰 티 입어도 이쁠 것 같고 흰 박스티를 입어도 그냥 편하게 입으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여기엔 역시 워커가 아닐까. 모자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계시다면 요거는 제가 일본 놀러 갔을 때 일본 빈티지 숍에서 구매를 했거든요. 근데 이거 made in Korea더라고. 브루스? Made in Korea여서 우리 한국에서도 구할 수 있는 제품인 것 같은데 크기가 크고 이래가지고 되게 얼굴 작아 보이는. 이거는 제가 한국 사이트에 어딘가에서 찾으면 공유하겠습니다. 다만 요 위에 사이즈가 하나만 더 컸다라면 좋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드네요. 어깨 넓은 사람 진짜 공감하시죠? <laughs> 작아 모든 게 다. <laughs> 궁금하신 거는 댓글로 남겨주세요, 여러분. 제가 댓글 다 달겠습니다. 짠! 다음으로 보여드릴 룩은요, 오버롤 스커트예요. 너무 귀엽지 않나요? 이거는 여러분 사이즈도 스몰이에요. 165에 53kg small 사이즈. 굉장히 루즈하게 나온 제품이고요. 컬러는 두 가지, 라이트 블루하고 다크 블루가 있는데요. 저는 개인적으로 라이트 블루 컬러가 너무 예뻤어요. 워싱되어 있는 이런 컬러가 빈티지하게 마치 미국 초등학생이 입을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어서 안에 티셔츠도 좀 애기들이 입을 법한 <laughs> 안에 티셔츠 같은 경우는 루캐스트 제품이에요. 성수동 놀러 갔다가 뭔가 굉장히 범생이스러운 느낌을 받아가지고 마치 이렇게 미술학원 갈 것 같이 어떤 느낌을 연출하려는지 느껴지실까요, 여러분?
근데 나 미술학원 늦었어. 나 가야 돼. 이런 느낌. 아니면 뭔가 미대생들이 이렇게 뭔가 이렇게 작업할 것 같은 그런 느낌? 저는 좀 이런 상상의 나래로 좀 영감을 받는 편이에요. 이 옷을 입었을 때 머리를 이렇게 해서 이런 컨셉으로 가야겠다. 어렸을 때부터 연습해왔던 것 때문인지 모르겠는데 좀 그런 편입니다. 뭔가 한 컨셉을 정하면 연기하듯이 캐릭터 분석하듯이 그렇게 좀 들어가서 이 룩북에서도 그런 것들을 좀 표현해볼게요, 여러분. 저는 옷 소재라던가 뭐 이런 디테일한 건 잘 몰라요. 그래서 지금 이 룩북도 그냥 말 그대로 룩북인 거지 정보를 알아가시거나 그러긴 어려우실 거예요. 영감을 이렇게 해서 얻었다, 내가 표현하고자 하는 거는 이런 느낌이다, 이런 식으로 접근을 하는 편이어서 그런 방향으로 앞으로의 룩북도 담을 것 같아요, 여러분. <laughs> 오늘은 처음 하는 거니까 <laughs> 그림을 맞춰간다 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저도 지금 뭐라고 내가 말을 했는지 모르겠어. 미술학원에 가는 그런 느낌을 연출해봤다. 그래서 여기에는 꼭 이 안경을 꼭 쓰고 싶다, 이런 느낌? 네. 머리는 꼭 여기 더듬이를 좀 남겨주면서 이런 느낌? 안에 티셔츠도 되게 귀엽지 않나요? 이거는 최대로 늘렸어. 약간 요게 좁은 느낌은 있는데 한 미디움 사이즈 했었어도 괜찮았을 것 같아요. 여러분들은 스몰 사이즈 하셔도 예쁠 것 같고. 기장이 165 기준에 이 정도니까요. 가늠 되시겠죠? 더 길게 입어도 예쁠 것 같긴 해. 약간 더 길게. 자, 그럼 마지막 착장으로 가보실까요? 짜잔! 마지막으로 보여드릴 룩입니다. 오늘 제가 이렇게 입고 출근을 했거든요. 제 최애 룩이에요. 일주일에 한 2번 정도는 입는 것 같아요. 이제 여름철에는 에어컨들을 많이 켜잖아요. 어딜 가도. 그럴 때 좀 추위를 많이 느껴요. 그래서 항상 겉옷을 챙기는데 이 아주 얇고 어떻게 보면 엄마들이 말할 때 이렇게 거적대기라고 <laughs> 하죠. 약간 거적대기 느낌이긴 한데 이거 아주 편하거든요. 가격도 되게 저렴하게 구매한 것 같아요. 66걸즈 제품이고요. 제가 정확한 정보는 자막으로 기입하겠습니다.
얇은 소재예요. 다 비치는 이런 얇은 소재여가지고 차 운전할 때 타기 싫을 때 이미 많이 탔지만 너무 햇빛이 강할 때나 이제 카페나 어디 친구들 만날 때 추울 때 어떤 옷에도 입어요. 약간 정장룩에도 그냥 걸치고요. 그리고 가방에도 이렇게 막 넣기가 좋거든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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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 무겁지도 않고. 그리고 다음은 이제 이 오버롤을 소개해드려야겠죠. 이거는 컬러가 다양하게 있었던 것 같아요. 이것도 자막으로 넘겨드릴게요. 사이즈가 라지예요. 제가 방금 보여드린 그 오버롤 롱치마는 얘를 사면서 아, 이거는 좀 스몰을 입어도 되겠다라는 약간 그 가늠이 생겨서 <laughs> 스몰로 준비를 했던 거고요. 얘는 라지 사이즈여서 길이도 엄청 길어요. 근데 이게 좀 요즘 유행이긴 하죠. 땅 끄실 정도로 긴. 이번에 성수동 갔더니 진짜 그 옛날에 유행했던 그런 거 있잖아요. 우리 어렸을 때 유행했던 밑에가 해졌어. 해지게 입고 다니시더라고요. 그거 보고 어? 되게 멋있는데? 내가 이렇게 하면서 약간 힐끔 쳐다봤었다니까. 요즘 유행은 땅을 끄시고 다니는 거라고 합니다, 여러분. 바지가 해져도 나는 상관없어. 약간 이런 마인드. 이거 진짜 약간 농장에서 일할 것 같지 않나요? 소 이렇게 여물 주고 또 상상의 나래. 제가 이 오버롤로 가지고 굉장히 많은 코디를 연구했는데요. 가장 베스트는 그냥 안에 흰 티 아니면 흰 나시예요. 이게 그냥 제일 옷 잘 입어 보이고 제일 센스 있어 보이고 가장 예쁜 건 흰 나시. 흰 나시 아니면 그냥 무지 티셔츠. 그렇게 매치해주시는 게 가장 예쁘더라고요. 머리도 이렇게 그냥 가볍게 풀거나 그냥 모자 가볍게 쓰면 예뻐요. 모자를 안 가져왔네. 그게 제일 예쁘더라고요. 참고해주세요. 이 안에 민소매 같은 경우는 바이너리원에서 한 3년 전쯤에 구매했거든요. 지금도 있는지 모르겠어요. 요거는 약간 레이스도 있어서 약간 사랑스러운 느낌까지도 연출하실 수는 있어. 제가 요즘에 꽂혀있는 스타일, 자주 입는 옷, 나름대로 유행하는 카고 라인도 살짝 넣어서 이번 영상 준비해봤는데요. 네, 요렇게 6가지 정도의 룩북을 보여드렸는데 재미있게 보셨을까요? 앞으로 매달 룩북 컨텐츠도 많이 많이 사랑해주시고요. 시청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전 또 다음 영상에서 만날게요. 안녕! 말을 잘했는지 모르겠네. 빨대가 부러졌네. 아.